그러니까 동창들이 이 정유정을 기억하는 게 특이했던 부분이 이런 겁니다. 평상시에 교실의 커튼 뒤에 자주 숨었다라는 거고요. 졸업하고 나서도 별로 연락하는 친구도 없었고, 뭐 동창들 졸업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단체 대방 같은 거 많이 이용을 하잖아요. 거기도 정유정의 이름은 빠져 있다고 합니다.
자, 뭐 이 정유정 휴대폰을 나중에 경찰이 봤더니 뭐 친구 연락처가 거의 없더라, 뭐 이런 얘기도 들었는데 자발적 외톨이.
고등학교 때까지 학교 안에서도 존재 자체를 알 수 없었다 친구들이 이렇게 얘기하는 것과 더불어 코로나 삼 년으로 더더욱 상황이 악화돼서 아마도 하루 중에 한 번도 밖에 나오지 않는 은둔형 외톨이 형태로 진행이 됐을 거예요.
앱에서 만난 이십 대 또래 여성을 살해하고 시신을 훼손한 피의자 신상이 공개됐습니다. 스물세 살 정유정입니다.
신림역에서 무차별적으로 흉기를 휘둘러 한 명을 숨지게 한 삼십 대 남성의 이름과 얼굴이 공개됐습니다. 이름은 조선, 서른세 살입니다. 경기 성남시 서현역 근처에서 이십 대 남성이 무차별적으로 흉기를 휘둘렀습니다. 현재까지 십여 명이 다친 걸로 파악되는데.
최원종이 백화점에 들어가 흉기를 휘두른 것 모두 계획된 일이었습니다.
정유정은 자기 또래의 이 가외 선생, 정말 자신의 어떻게 보면 앰비션을 이미 구현한 그 사람에 대한 동경, 이런 게 이제 아마 이유가 됐을 거고, 신림역 사건 같은 경우에는 자기 또래의 남성들, 애인도 있고 직업도 있고 이런 남성들에 대한 그런 동경, 그게 이유가 된 거고, 지금 서현역 사건 같은 경우에는 그야말로 은둔형 외톨이의 온 세상에 대한 반격, 뭐 이렇게 표현하는 게 맞겠죠.
이 세상에 묻지만 없어요. 근데 눈에 보이는 사람한테 칼을 휘두르는 거는 불특정 다수에 대한 뭐 그런 살인일 수는 있고요. 정유정 씨 같은 경우는 불특정 다수가 절대 아니죠. 명확한 타겟팅을 했잖아요. 예. 여러 가지 뭐 검색도 했고 본인이 어 뭐 학부모인 것처럼 가장도 했고 교복도 입었고 이거는 절대로 묻지마 살인이 될 수. 다만 그 대상이 자기가 모르는 사람이라는 것뿐이지.
사실은 어마어마한 공격성과 분노와 에너지가 끓는 사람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스무 살부터 스물다섯 살까지는 아무와도 중요한 인간관계를 맺지 않으면서 어, 굉장히 사고가 부정적이고 병리적이고 잘못된 걸로 천천히 굳어져 나갔을 것 같아요.
비사회적인 인물이 된 거죠. 주변에 누군가가 결국은 그 은둔형 외톨이 생활을 청산하도록 지지하지 않으면, 그러면은 자기가 스스로 알아서 탈출하기는 일단 무지하게 어려운데, 그런데 결국은 정유정에게는 그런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그래서 결국에는 지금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 됐고.
소위 말하는 품행장애 같은 거잖아요. 잘못된 양육 환경 속에서 나타난 도덕적인 일탈이 끝내는 본인의 주체할 수 없는 분노를 통해서 폭발한 분노 범죄자라고 봐요.